공일 번 다음 중에서 집합이 아니, 집합은 대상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들의 모임이 집합이다. 일 번 전세계 국가 중 올림픽 개최국들의 모임. 이거 대상 분명히 알 수 있네. 알 수 있다. 이건 집합이다. 집합. 집합. 이 번 우리나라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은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 집합이다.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아무튼 학생은 학생이야. 삼 번 우리 반에서 날씬한 학생. 아, 날씬한 학생. 이거 분명히 알 수가 없지. 날씬한 학생. 서로 다 날씬하다고 해버리니까 애들이. 그 집합이 아니다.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네. 삼 번. 삼 번이 답. 사 번 영보다 작은 소수의 모임. 영보다 작은 소수는 없지. 이거 확실히 알 수 있다. 확실히 분명히 알 수 있지. 집합이고. 오 번 육의 약수. 이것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다. 대상을. 그래서 집합이다. 그러니까 집합이 아니고 삼 번이고. 공이 번. 집합 A는 이제 이거는 조건 제시법 나왔네. 원소가 X래. X는 뭐냐? 십이하의 소수래. 그러면은 A를, A를 이제 원소 나열법으로 이제 써야, 왜냐면 이제 원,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원소 날, 원소가 나와야지. 십이하의 호수, 십이의 소수. 이, 삼, 오, 칠이다. 이, 삼, 오, 칠. 이, 삼, 오, 칠이고. 근데 이제 B는, 아, 이게 B가 이제 좀 까다롭네. B. 자, 이제 B의 모든 원소의 합인데, B는 원소가 X인데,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육은 영이 되면 안 돼. X는 A의 원소 중에서. 그러면은 X의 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육은 영이 되면 안 되거든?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럼 요거 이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X는 이가 되면 안 되고, 그리, 이가 되면 안 되고, X는 삼이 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B는 원소가 X래. X는 A의 원소야. 근데 이가 되면 안 되고 삼이 되면 안 된다고. 그러면은 A의 원소 중에서 이가 아니고 삼이 아닌 거 오랑 칠이네. 오랑 칠. 그래서 B의 원소는 오하고 칠이라고. 그 모든 원소야. 오 더하기 칠, 십이. 그 답이 그래서 십이다. 십이. 두 집합 에이비에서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B가 A의 부분 집합. 아, 이게, 이게 이제 중요한 말이다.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B가 A의 부분 집합. 이게 무슨 말이냐? A랑 B랑 같다는 얘기야. 이거 반드시 알아야 돼. 집합 A가 B, B의 부분 집합, B가 A의 부분 집합. 그럼 A, B랑 같다.
그러면 이제 A 집합 A는 원소가 X인데 X는 팔의 약수래. 그러면은 A의 원소가 나오네. 팔의 약수 일, 이, 사, 팔. 그러면 B도, 그럼 B도 일, 이, 사, 팔이네. A랑 B랑 같다고 했으니까. 그 원소가 아닌 거. 칠이다, 칠. 답 사 번. 사 번. 공사 번. 다음 중 참인 명제는? 참명제. 근데 딱 보니까 모이면 모이다, 모이면 모이다, 모이면 모이다, 모이면 모이다, 모이면 모이다. 아, 이건 이제 푸는 방법이 있지. 그 일 번부터 차례차례 보자. 일 번. x제곱이 구이면 x는 삼이다. 그러면 이거는 p이면, p이면 q의 꼴의 명제거든. p이면 q의 꼴. 그러면 요게 지금 참인 명제 찾는 거 아니야. 참이 되려면은 이 p면 q이다 꼴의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는 우리가 뭘로 찾으면 되냐. 진리집합으로 풀면 편해. 진리집합. 그래서 얘의 진리집합을 p라고 하고 얘의 진리집합을 q라고 했을 때에 화살표와 반대로 진리집, 저기 포함관계가 형성이 되면은, 형성이 되면은 그 화살표와 반대 요렇게가 되면은, 요렇게가 되면은 이게 참이 돼. 명제가 참이 된다고. 요렇게 되면은. 그럼 이제 우리가 진리집합을 찾는 거야. 그러면 p가 명제가 요거잖아. 그럼 x의 제곱은 구다. 그럼 x의 제곱은 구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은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삼이야. 그러니까 q는 그 x는 삼이지. 그냥 삼이라고. 삼. 그러면은 부분집합이 아니지. 부분집합이 아니라고. 그럼 뭐 참이 아니야. 거짓이야, 거짓. 그러니까 일 번은 거짓이다. 거짓. 그러면 이 번. x의 제곱이 y제곱이면 x세제곱은 y세제곱이다. 그럼 요것도 p이면 q인 꼴의 명제거든. 그러면은 참인 건 어떻게 찾냐? 진리집합. 그러니까 얘 진리집합을 p라고 하고 얘 진리집합을 q라고 했을 때 p가 q의 부분 집합이 되면은 이게 참이 돼. 참이 된다. 아직 참인지 아닌지 몰라. 참인지 아닌지 몰라. 참이 된다고. 그럼 이제 찾는 거지. 그 먼저 그럼 얘 진리집합. 그럼 x의 제곱은 y제곱이다. 그러면 이제 이걸 이항시키잖아. x의 제곱. 그럼 x의 제곱 빼기, 그러면 요걸 이제 방정식을 푼다고, 아니, 방정식을 푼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x의 제곱 빼기 y제곱은 영이니까 인수분해하면은 x 빼기 y, x 더하기 y가 영이 되면 돼. 따라서 진리집합이 어떻게 나오냐? x랑 y랑 같던지 아니면은 x랑 마이너스 y가 같으면 돼. 그치? 그럼 q는, q 보자, q. q는 x의 세제곱은 y 세제곱이다. 그러면 이항시키면은, 이항시키면은 x의 세제곱 빼기 y 세제곱은 영이야. 영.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x 빼기 y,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은 영이 돼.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되는 건 이건 영이 나올 수가 없, 없거든. 그러니까 영이 되는 경우는 요거지, 요거. 그러니까 뭐가 돼? 진리집합이 x랑 y랑 같은 것밖에 없어. x랑. 그러면은 얘는 x랑 y도 되고 x 빼기 y도 되고 얘는 x랑 y만. 그러면 얘는 질, 부, 부분집합이 아니지. 부분집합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참이 아니야, 이것도. 참이 아니다. 그래서 이 번도 답이 아니고, 다음 땡그라미 삼 번. X가 일보다 작다이면 x제곱은 일보다 작다이다. 그럼 요것도 이제 P이면 P이면 Q 이꼴인 명제다. 그러면은 참인지 거짓인지 어떻게 찾는다? 진리집합. 얘 진리집합을 P라고 하고 얘 진리집합을 Q라고 했을 때 진리집합의 기호가 화살표가 반대가 되면은 참이 될 수가 있다. 참이 될 수. 그럼 이제 찾는 거지, 진리집합을. 그럼 얘는 아, P, Q. 그러면 얘는 그대로 X의 범위가 나왔잖아. X는 일보다 작다야. 일보다 작다고. 얘는 이제 구해야겠다. 이 차 부등식. 그럼 이항해. 이항하면은 x의 제곱 빼기 일이 영보다 작다. 그럼 이 차 부등식 인수분해 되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럼 x의 범위가 나왔지, x의 범위. 자, 그러면 이제 진리집합이 나오는 거지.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야. 그러면은 여기서는 x가 일보다 작다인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그러면은 이거 부분집합이 아니네. 아니잖아. 얘가 부분집합이네, 얘가. 부분집합이 아니라고. 참이 아니야. 거짓이다, 거짓. 공사 번. 아니다. 땡그라미 사 번. 이엑스 빼기 일이 삼이면 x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육은 영이다. 그럼 요것도 P이면 Q 이꼴인 명제인데, 그럼 자, 이거 참인 거 어떻게 찾는다고? 진리집합. 얘 진리집합을 P라고 하고 얘 진리집합을 Q라고 했을 때, 자, 그럼 이제 이거 방정식을 풀어야겠다. 그러면 이제 P는 일 차 방정식이네. 이항해. 그러면 이엑스는 이항하면 사. 그럼 X는 얼마? 이. X는 이. 그럼 진리집합이 이야. 이지. 그럼 Q는? Q는 이 차 방정식이지, Q. Q. 그럼 얘는 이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 되지. 그 인수분해. 그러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은 영. 그럼 X는, X는 이 또는 X는 삼이니까 진리집합이 어떻게 되냐? 이하고 삼이야. 이하고 삼. 이하고 삼. 어, 그러면은 부분집합 나왔네. 부분집합 나왔지. 그치? 부분집합. 그럼 참이네, 참. 참. 그러니까 요 그 명제 화살표하고 어, 집합의 요 기호가 어, 뾰족한 부분이 반대가 되면은 참이 되는 거예요. 그 참인 명제 사 번이네, 사 번. 땡그라미 사 번이 답인가, 답인가 보다. 땡그라미 오 번도 보자. X가 이의 배수이면 X는 사의 배수이다. 그럼 요것도 P이면, P이면 Q이다 꼴의 명제인데, 그러면 이제 요것도 진리집합을 P라고 하고 얘 진리집합을 Q라고 했을 때에 반대가 되면은 뭐가 된다? 반대가 되면 참이 된다. 이렇게 아직 이제 어, 나온 건 아니니까 나온 건 아니니까 요렇게 요렇게가 형성이 되면은 포함관계가 P가 Q의 부분집합이면 참이 되는 거야. 그럼 한번 써보자. 그러면 X가 이의 배수, 이의 배수를 한번 써보자고. 이의 배수, 이의 배수 쓰면은 이, 사, 육, 팔, 점, 점, 점. 그러면 이제 P의 진리집합은 이, 사, 육, 팔, 점, 점, 점. Q는 Q는 사의 배수지. 그러면 사, 팔, 점, 점, 점. 아, 그러면은 얘가 부분집합이 아니네. 부분집합 아니라고. 참 아니야. 그러니까 오 번은 거짓이다. 거짓인 명제다. 다음 공오 번. 다음 명제 중에서 명제 X 또는 Y가 무리수이면 X, Y는 무리수다의 반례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반례는 반대되는 예거든. 그러니까 반대되는 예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 명제가 거짓이란 얘기야. 거짓. 거짓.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명제를 쓰면은 X 또는 Y가 무리수, 무리수이면, 그럼 이제 P이면 Q이다 꼴의 명제지. 그러면은 X 곱하기 Y는 무리수이다. 무리수이다. 이렇게 나오면은, 그러면 요게 이제 P가 되는 거지. 요게 무리수 P이면, P이면 Q이다 꼴의 명제인데, 자, 그러면 반례는 그러면 뭐가, 뭐가 반례냐? 얘 진리집합을 P라고 하고 얘 진리집합을 Q라고 했을 때 부분집합이 안 된다는 얘기야. 부분집합이 안 된다. 그러면은 어떤 거냐 도대체? 그러면은 P의 진리집합이 있고 Q의 진리집합이 있으면은 P의, P의 원소 중에서, P의 원소 중에서 Q에 없는 거, 그게 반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부분집합이 아니어야 되잖아. 부분집합이 된다는 얘기는 P에 있는 원, 모든 원소가 Q에 속해야 부분집합이거든. 근데 반례가 나온다는 얘기는 P에는 있는데, P에는 있는데 Q에는 없는 거.
그걸 찾는 거야. P에는 있는데 Q에는 있는 거. 자, 그럼 일단 P에는 속해야 돼. 그러니까 뭐가 되냐? X 또는 Y가 무리수여야 돼, 일단은. X 또는 Y가 무리수. 그러면 이제 보자고. X 또는 Y가 무리수니까 하나만 무리수가 돼도, 아니, 하나만 무리수가 돼도 되고, 둘 다 무리수가 돼도 돼. 이거 된단 말이야. 무리수, 무리수. 이거 대 무리수, 무리수. 이거 유리수네, 무리수. 아, 무리수가 하나만 있어도 되잖아. A, X 또는 Y니까. 이런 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건 일단, 이런 건 일단 제끼고. P에는 들어가야 되니까, P에는. 얘는 P에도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반례가 된다는 얘기는, 반례가 된다는 얘기는 P에는 속하는데 Q에는 안 속하는 게 반례거든. 그러니까 얘는 P에 안 속한다고. 그러니까 얘는 벌써 제끼고, 얘, 얘도 되네, 무리수, 무리수. 그러니까 일단 사 번은 안 돼. 그러면 일, 이, 삼, 오 번은 다 P에는 들어가. P에는 들어가면서, 자, Q에 안 들어가는 걸 찾는 거야. Q에. 여기에는, 여기에는 안, 여기에는 안 들어가는 거야. X 곱하기 Y가 무리수에 안 들어가는 거야. 여기 안 들어가. 그러면 뭘 찾아야 되냐? 뭘 찾아야 되냐면은 요 두 개가, 두 개 중에서 X 곱하기 Y를 해서 뭘 찾아야 돼? 유리수인 걸 찾는 거야, 유리수. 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P에는 있으면서 Q에는 없는 걸 찾아야 돼. 그러니까 Q에는 X 곱하기 Y가 무리수니까 X 곱하기 Y가 유리수인 걸 찾는 거야. 두 개 곱해서 유리수. 그럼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두 개 곱해서 유리수인 거. 곱해, 아, 이거 답 일 번이네. 곱해서 유-, 얘는 곱하면은 무리수 나오지. 얘도 무리수, 얘도 무리수. 그러니까 답 일 번이지, 일 번. 일 번. 자, 그렇게 찾는 거다, 반례는. 연습을 좀 해야 돼. 공육 번. 두 집합 A는 일, 삼, 오, 칠. 원소 네 개는 일, 삼, 오, 칠. B는 삼, 사, 오, 육, 칠에서 A 교 C는 C다. 이건, 자, 이 표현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지. 교집합을 해서 두 개의 집합을 교집합해서 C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야? C가 부분집합이라는 얘기지. C가. 그러니까 C가 A의 부분집합이야. 이건 이제 중요해. 교집합에서 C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알려주는 거는 C가, C가 A의 부분집합이다. C가 A의 부분집합이다. 두 번째, A 빼기 B 집합 합 C를 하면 C가 됐다는 얘기는 A 빼기, 그러면 A 빼기 B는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 A, 그러면 A 집합에서 B 집합을 빼잖아. A, 그러면 삼, 삼이 빠지고, 그러니까 A 집합의 원소가 일, 삼, 오, 칠인데 여기서 삼, 사, 오, 육, 칠을 빼. 그러면 삼, 삼 빠지고 오, 오 빠지고 칠, 칠 빠지니까 A에서 B를 빼면은 일만 남는다고. 일. 이게 뭐야? 집합 일이 되는 거야. 일, 가로 일. 그러면 가로 일하고 합집합 C를 하면은 C다. 그 얘기는 뭐냐? 요 일이 A의 부분, C의 부분집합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뭐냐면은 괄호 일이, 가로 일이 C의 부분집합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지. 그치? 요까지는 이제 이해가 됐을 거야. 그러면 이제 요거를 우리가 한 줄로 쓰면 이렇게 돼. 어떻게 되냐? 자, 괄호 일, 요거는 C의 부분집합이고, C의 부분집합. C는 A의 부분집합이지. 아, A가, C는 A의 부분, A가 일, 삼, 오, 칠. 그러면은 A는 일, 삼, 오, 칠이라는 얘기지. 이. 그러니까 C는, C는 A는 반드시 포함하고 일, 삼, 오, 칠에 포함이 되는 집합이잖아. 그치? A는, 그러니까 C는 원소 일은 반드시 가지고 있다고. 그 다음에 일, 삼, 오, 칠에 포함되는 부분집합이야. 그 얘기는 뭐냐? 그 얘기는 C집합은 일은 반드시 가지고 있고 삼, 오, 칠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그러면은 집합 C의 개수는 몇 개야? 그 부분집합의 개수니까 이의 몇 제곱? 세 제곱이지, 세 개. 하나, 둘, 셋, 이의 세제곱. 그래서 몇 개다? 여덟 개, 여덟 개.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공식. 요 삼, 오, 칠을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든 다음에 걷다가 일을 다 집어넣으면은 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이 되니까. 그래서 이의 세제곱, 팔, 여덟 개, 여덟 개. 다 팔이다. 공칠 번. 두 집합 에이비에서 엔에이는 십, 그러니까 A집합 원소 여덟 개, B집합 원소 열네 개, B에서 A를 뺀 집합 원소 열 개일 때 A 빼기 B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풀어도 답이 쉽게 나온다. 그러면 A집합, B집합이 있으면 A는 원소 열여덟 개, B는 원소 열네 개. 그러면 이제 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은 요 벤 다이어그램, 요 그림에서는 영역이 세 부분으로 나뉘어요. 첫 번째 요 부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자, 요, 요 부분이 또 있겠지. 요 부분. 요 부분은 교집합 부분이네. 교집합 부분. 요 부분이 있겠지. 요 부분은 B에서 A를 뺀 부분이지. 차집합 부분이야. 차집합 부분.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번호를 그럼 매기자고. 번호. 영역, 영역을 이제 우리가 번호를 매기면은 요거를 이제 일 번 영역, 이 번 영역, 삼 번 영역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요 십팔하고 십사는 여기다 영역에다가 이제 쓰지는 못하지. 그러니까 십팔 같은 경우는 일 번 영역하고 이 번이 두, 두 개 영역에 들어가는 거고, 십사는 이 번하고 삼 번 영역 두 개 다 들어가는 거니까 어딘지 몰라. 근데 이거는 쓸 수 있지. B에서 A를 뺀 데는 어디? B에서 여기지, 여기 삼 번 영역이라. 이건 삼 번 영역에 속하는 부분이잖아. 삼 번 영역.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간 열 개, 열 개. 여기에 들어간 원소 열 개라고. 그럼 우리는 이 번 영역에 쓸 수 있지. B집합이 열네 개니까 십을 빼, 교집합이 사라고. 그 일 번 영역은 A가 열여덟 개니까 사 빼면 십사가 돼, 십사. 어, 다 썼네. 그 구하는 거 뭐냐? A 빼기, A 빼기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여기네, 여기. 십사가 된다, 십사. 이렇게 풀면 되고. 공팔 번.
전체 집합 U에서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P, Q라고 하자. 명제 Q이면 not Q이다, not P이다가 참일 때 다음 중에서 집합 피큐 사이의 관계로 항상 옳은 것은, 명제 문제는 집합 문제야. 명제, 명제 문제는 집합 문제다. 그럼 지금 명제 Q이면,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다. 그러면 우리는 피큐 사이의 관계니까 이거를 진리집합으로 표시를 해야겠지. 그러면 Q의 진리집합은 Q, not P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겠지. P의 여집합. 그 다음에 요 진리집합의 관계는 화살표의 반대가 된다. 그러니까 Q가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란 얘기야. Q가 P의 여집합. 그럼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나타내 보자고. 그러면 전체집합을 U라고 하고 Q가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Q가 안에 들어가고 P의 여집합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Q와 P의 여집합을 이제 했으면은 P의 여집합이, P 여집합이 요거니까 그럼 P는 뭐가 되냐? P는, P는 바깥에 되는지 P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P는 어디가 P가 되는 거야, 여기가. P 여집합, P 여집합이 여기니까. P는 여기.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번호를 매기잖아, 번호. 여기를 일 번 영역, 그럼 Q가 속한 부분 일 번 영역, 그 다음에 Q, P의 여집합은 일 번 영역하고 이 번 영역을 더한 거고, P가 속한 거는 삼 번 영역이 되는 거지, 삼 번 영역. 이렇게 된다고. 영역 표시 됐고. 그 일 번부터 보자, 일 번. 자, P가 Q의 부분집합이다. 아니지. P는 삼 번 영역이고 Q는 일 번 영역이야. 부분집합이 아니야. 그래서 일 번 틀렸어. 틀렸고. 그 다음에 이 번. Q가, 이것도 아니지. 어, P하고 Q는 서로 소야. 얘는 일 번 영역, 얘는 삼 번 영역. 교집합도 없고. 서로 소라고, 서로 소. 그 다음에 삼 번, 야, 삼 번도 틀렸지. P랑 Q는 같지 않지. 얘는 일 번 영역이고 삼 번 영역인데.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자, 사 번. P 합 Q. 그러면은 P는 삼 번 영역이고 Q는 일 번 영역이고 더하면은 전체, 더하면 일, 이, 삼이 나와야겠지. 일, 이, 삼. 그러니까 사 번 틀렸어. 오 번, 아, 오 번이 맞네. P와 Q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맞잖아. P는 삼 번 영역이고 Q는 일 번 영역이고 두 개 더하면 공집합이지. 그래서 항상 옳은 거 오 번이다, 오 번. 오 번이다.